반갑습니다.
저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아내고요.
어.
세은이네.
일단 잘하는 걸로 우선 슬픈 그리움을 뽑았어요.
나 잘했지?
네.
얘는 고향의 봄. 그 나의 살던 고향은 이거 있잖아요. 그걸 뽑았고 그 다음에 못하는 걸로 분노를 뽑았는데 잘 자라 우리 아가가 나왔어요.
아. 이야.
잘 자라 우리 아기?
그 예전에 독백했던 그 내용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?
비싸대요.
네.
한번 해볼게요.
그러네. 애기 죽인 거.
안 죽였어요.
너 죽였잖아.
지금은 안 죽여요.
아, 이번 애는 안 죽일 거야?
네. 자, 시작할게요.
저번 애는 죽였잖아. 개 무서운데?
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던 산골. 복숭아꽃, 살구꽃, 아기 진달래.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꽃 활짝 피던 나의 옛고향. 냇가에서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. 그 속에서 놀던 때도 이제 돌아갈 수가 없구나. 여보, 당신과 우리 아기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나한테 너무 소중해. 근데 가끔은 아이 시절로 너무 돌아가고 싶어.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이렇게 힘들지 몰랐어. 고향의 봄, 그때가 너무 그립습니다. 아기야, 울지 마. 엄마 여기 있어. <laughs> 잘 자라 우리 아가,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 연두. 다들 자는데 난 왜 잠을 못 자지? 온누리는 고요히 잠들고 선반의 생쥐들도 다들 자는데 내 남편까지 처 자빠져 자네? 아, 화딱지나. 왜 맨날 나 혼자 아이를 봐야 하지? 우리 아기야, 너만은 이 분노 속에서 자라지 말고 건강하게 커라.
너 결혼해봤지?